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주님과 함께 오 분 묵상의 시간을 갖겠습니다. 오늘은 에스라 오 장 말씀을 묵상합니다. 본문은 사마리아인들의 방해 공작으로 중단된 성전 재건 작업은 선지자 학개와 스가랴를 통하여 재개되었습니다. 본문은 이러한 상황에서 총독 닷드내가 성전 재건의 합법성을 확인하기 위해서 다리오 왕에게 보낸 편지 내용입니다. 그가 유다민의 성전 재건을 무조건 제지하지 않고 사실 여부를 알아본 것은 공정한 사건 처리였습니다. 사마리아인들의 방해 공작으로 성전 재건 작업은 한동안 중단되어 바사왕 다리오 왕 이 년까지 성전 건축을 하지 못하게 되자 귀환자들은 사리사욕에 빠져 징계까지 받게 되는데, 그러나 하나님의 언약적 사랑은 용기의 말씀으로 끝까지 그들을 권고하셨습니다. 스룹바벨과 예수아가 다시 예루살렘 성전을 건축하기를 시작하며 하나님의 선지자들까지 도왔고, 스룹바벨의 성전은 솔로몬의 성전에 비해 규모는 컸을지 몰라도 웅장함에 있어서는 오히려 떨어졌습니다. 권위 있는 유대 학자들에 의하면 두 번째 성전의 번제단은 청동 대신에 돌로 만들어졌으며 진설병을 놓는 탁자도 하나뿐이었고 촛대도 하나뿐이었다고 합니다. 게다가 성소도 전체적으로 비어 있었으며 언약궤가 놓였던 자리에 세 손가락 정도의 높이로 돌을 쌓아두었으며 그 위에 대제사장이 향단을 두고 거기에 대속의 피를 뿌렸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그때 강 서편 성전 건축 반대파들이 누가 명하였기에 다시 성전을 건축하는가라고 하며 총독에게 고소하자 총독은 다리오 왕에게 고하고 답주가 오기를 기다린 것입니다. 아바삭 사람이 다리오 왕에게 올린 글에 옛적에 예루살렘에 건축되었던 전을 다시 건축한다라는 것과 바벨론 왕 고레스 원년의 왕이 조서를 내려서 전을 건축하라고 명하였음과 고레스 왕이 새 총독 세스바살을 내정하여 하나님의 전을 건축하라는 명을 내린 것인데 아직까지 전을 건축하지 못하였으니 왕의 기쁘신 뜻을 우리에게 보여달라고 편지한 것입니다. 총독 닷드내가 유대인들의 성전 건축을 무조건 제지하지 않고 사실 여부를 알아보려고 한 것은 공정한 사건 처리였습니다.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하나님을 사랑했던 스룹바벨과 예수아의 신앙이 돋보인다 할 것입니다. 그들은 왕의 명을 어김은 곧 죽음을 의미함에도 불구하고 성전 건축의 지혜를 모아 편지를 다리오 왕에게 보낼 수 있도록 그 용기와 열정이 본문에서 돋아나 보입니다. 말씀을 묵상하면서 진리를 위해서라면 우리의 몸도 아끼지 않는 자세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특별히 중동 지역의 기독교인들은 신앙의 절개를 지키기 위해서 목숨과 바꾸는 순교자들의 모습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본문 말씀에서 왕에게 보낸 편지에서 왕의 기쁘신 뜻을 우리에게 보여달라고 했는데, 그렇다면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여호와의 기쁘신 뜻은 무엇일까 생각해 볼 때에 인생을 굽어 살피는 하나님에게 찬양과 경배하는 모습이어야 하며 하나님 말씀의 순종일 것입니다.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은 하나님의 자녀들을 굽어 살피는 일일 것입니다. 오늘 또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시는 여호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들이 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내일 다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